한국어를 영어로 바꾸기. 나는 기도합니다.
I play.
나는 걷습니다.
I walk.
나는 쉽니다.
I rest.
나는 노래합니다.
I sing.
나는 잠을 잡니다.
I sleep.
나는 미소를 짓습니다.
I smile.
나는 울어요.
I cry.
나는 기다립니다.
I wait.
나는 듣습니다.
I listen.
나는 무릎을 꿇습니다.
I hear.
나는 일어납니다.
I like.
나는 믿습니다.
I believe.
나는 순종합니다.
I obey.
나는 웃습니다.
I love.
나는 일어섭니다.
I stand.
나는 넘어집니다.
I fall.
나는 머뭅니다.
I stay.
나는 달립니다.
I run.
나는 외칩니다.
I shout.
나는 속삭입니다.
I whisper.
나는 춤을 춥니다.
I dance.
나는 기뻐합니다.
I rejoice.
나는 참을성 있게 기다립니다.
I wait patiently.
나는 돌아옵니다.
I return.
나는 살아 있습니다.
I live.
나는 숨을 쉽니다.
I breathe.
나는 생각합니다.
I think.
나는 희망합니다.
I hope.
나는 하나님을 기다립니다.
I wait for God.
나는 용서합니다.
I believe.
나는 회개합니다.
I repent.
나는 금식합니다.
I fast.
나는 읽습니다.
I read.
나는 신뢰합니다.
I trust.
나는 기억합니다.
I remember.
나는 일찍 일어납니다.
I sleep early.
나는 물을 마십니다.
I drink water.
나는 잘 먹습니다.
I eat well.
나는 깊게 숨을 쉽니다.
I breathe deeply.
나는